반갑습니다. 도티그컴퍼니 도영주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닥치는 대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 일단 그 첫 번째는 무슨 자신감으로 간판에다가 텐트만 걸어놨네요. 그리고 이곳은 하버캠프 윈도우 필름 울산 남구 삼산점에 위치한 이제 시공 대리점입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훈아, 네. 이분이 하버캠프 남구 대리점 사장입니다. 일단 저는 삶의 예고편이 없어요. 그냥 알려주는 거 없이 그냥 바로 리얼로 가는 거고, 본인 소개 먼저 좀 해줄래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거 갖다 대, 얼굴에, 입에. 그렇지.
남구 삼산동 하버캠프 하고 있는 백상훈이라고 합니다.
본인 지금 썬팅 경력이 한 어느 정도 돼요? 틴팅이라고 해야지 이제 좀 고급지게, 그지?
뭐 원래는 틴팅이긴 한데 그래도 썬팅이 유명, 그 사람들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다 보니까 보통 썬팅이라 얘기하고, 저는 총 경력 10년 정도.
그래요?
네.
지금 10년 동안 일을 하면서 물론 뭐 친한 형이 이제 브랜드 유통을 하니까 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관계는 관계고 일은 일이라 생각을 하거든. 이제 통상적으로 일단 조금 품질이 이제 받쳐주지 않는 필름을 내가 이제 하라고 했었으면 안 했겠죠?
일단은 필름 자체의 품질이 문제가 된다면은 썬팅지를 판매할 이유가 없죠. 나중에 차후에 AS라든지 어차피 손님들은 체감으로 이제 성능이 다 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지금 썬팅을 10년 정도 하셨는데 우리 하버캠프를 취급하시는 이유는?
네. 일단은 저는 제가 썬팅을 제일 중요시하는 거는 시안성. 열차단보다는 일단은 운전의 방해가 일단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시안성을 제일 중요시한데, 하버캠프가 성능 대비 필름이 굉장히 얇아요. 필름도 맑고 뭐 타 브랜드들 되게 유명한 애들도 되게 많은데 보면 필름 두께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선택하게 됐고,
그러면 필름을 딱 만져볼 때 그 느낌이 있어?
차이 나죠. 만져보면은 어차피 솔직하게 썬팅을 만드는 회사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 회사들마다 특성이 다 있거든요.
그런 거?
R 회사에서 썬팅지가 나오는데 그 밑에 그 회사 필름만 만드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필름이 OEM을 또 들어가요.
<laughs>
그러면 그런 회사들은 필름지가 비슷해요.
아, 다 비슷하게 나온다.
네. 어차피
그러면 지금 그 말인 즉슨 한 공장에서 여러 브랜드가 나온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거는 썬팅지 공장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 해외 유명한 필름들도 한 공장에서 나오는 게 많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그치. 아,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하버캠프 윈도우 필름은 한 공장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거. 그리고
그거는 뭐 요즘은 구글에 일단은 쳐보면은 빠르게 나오니까.
와, 니 구글도 안 와.
구글 요즘 대세입니다.
내가 모 대리점에 영업을 하러 가니까 어디서 그런 듣보잡 필름을 영업하냐 내한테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구글만 잠깐 쳐봐도 지금 하버캠프가 창단된 지가 1972년도에 된 회사거든요. 우리 1972년도에 뭐 하고 있었지 우리나라? 와, 근데 본인이 모른다고? 듣보잡이라 하니까 소위 말해서 내가 얼척이 없더라고. 와, 이런 사람이랑 내가 무슨 대화를 해야 되지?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 이제 직접 지금 시공을 해보니까 어때요? 이걸 또 갖다 대놓고.
일단 시공성은 뭐 어차피 저희가 할 일이니까 일단 얘기를 떼놓고,
아니요, 그런 것도 얘기해도 돼. 이거는 특정 뭐 소비자가 아니라 뭐 필름을 취급하고 있는 분들도 볼 수 있는 영상이니까 닥치는 대로 할 거거든 나는.
일단은 시공하기에는 필름이 아까 말했듯이 되게 얇기 때문에 뭐 성형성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수월하고요.
응. 어. 어. 어.
그리고 일단은 본드가 굉장히 좀 탄탄해요.
어.
그래서 뭐 다른 필름들에 비해서 시공 시간도 조금 단축이 돼요.
어, 그래.
뭐 두 번, 세 번씩 이제 체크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어.
그리고 중요한 게 필름이 얇으면 얇을수록 수분 마르는 속도가 빠르거든요. 제가 봤을 때 기준은.
음.
그러니까 제가 시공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본드층이 얇고 탄탄해야지 시인성 일단은 받쳐주고, 필름도 중요한데 대부분 썬팅지들이 요즘은 어느 정도 다 원단에 대해서는 성능이 올라왔기 때문에 원단에서 큰 차이는 없어요.
음. 음.
탈색에 뭐 문제가 생기는 거지 다른 거에 대해서는 뭐 시인성이라든지 성능에 대해서는 큰 차이를 일반 소비자들은 못 느끼는데, 시인성을 이제 조금 차이를 둘 수 있는 거는 본드층.
음. 음. 음.
본드층이 이제 두꺼워지면은 그만큼 비퍼짐이라든지 약간 그 귤껍질처럼 울퉁불퉁한 그런 층이 좀 커진다든지, 필이 이제 쉽게 말하면 필이 조금 곱지가 않죠.
음. 음. 어. 그러면 지금 우리 최고 등급인 세라믹 본드를 이제 시공해 가신 일반 소비자분들의 피드백은 좀 어떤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있는 그대로.
금액이 저렴하진 않으니까 뭐 필름 대비 저렴한 필름이긴 한데, 일반적인 그냥 썬팅을 딱 터놓고 얘기하면은
음. 음. 아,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세라믹 본드 금액 조금 있으면 올라갑니다. 예, 계속 말씀하세요.
그 싼 필름은 저가 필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저렴한 필름 아니기 때문에 손님들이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오시는 편이에요.
<laughs> 어.
근데 어쨌든 하고 가신 분이 불만은 없어요.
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뭐 200만 원대 썬팅을 알아보시다가 권유해서 100만 원대 썬팅을 하셨는데 뭐 불만이 없으면은 그것만으로도 일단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그건 뭐 재시공이 됐던 뭐 여기 다시 찾아와서 뭐 썬팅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가 없다.
네, 없죠.
깔끔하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이런 게 조금 매칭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브랜드 네이밍, 컬러, 그리고 이제 뭐 대표 이미지 이런 것들이 그냥 다 깔끔이거든. 독일 애들, 아, 독일 애들이 하면 안 되지. 독일 본사 그 표지 그런 이미지 이런 것들도 그냥 다 깔끔하거든. 그래서 저기 뭐지, 그런 매칭이랑 잘 되는 것 같아. 제품도.
네, 맞아요. 그것도 그렇고 일단은 저희도 판매하기는 아직까지 좀 어려워요. 유명하진 않으니까 판매하기가 쉽진 않은데 어디든 일단은 저도 발랐고 제 차에도 바르고 주위 사람들한테도 권하고 하면서 네, 발랐어요.
그치, 그치. 아, 본인 차에 발랐어요? 그럼 그 본인이 그러면 썬팅집 사장이 아니라 이 필름을 이제 전문적으로 보는 입장에서 필름 느낌이 어때요? 느낌. 뭘 발랐어요, 본인 차에?
저는 크롬이랑 세라믹 두 군데 두 개 발랐는데 아버지 차랑 이제 발라봤는데 일단 어쨌든 내가 써봐야지 손님들한테 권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모든 필름을 일단 받으면은 제 차에 먼저 발라보는데 일단은 제가 한여름에 바른 건 아니라서 열 차단율에 대해서는 체감상으로 말하긴 아직까지 좀 어려운데 확실히 말해드릴 수 있는 거는 맑아요.
아, 차 두 대예요? 아, 부자네. 그렇지, 그렇지.
필름이 확실히 맑아요.
맑음.
예, 저희 아버지 57년생인데 전면 20% 바르시고도 전에 바르시던 모 브랜드 30%보다 훨씬 낫다 그러시니까.
아, 아버님이 직접?
예, 아버지가 운전하신 차에.
좋네, 좋아. 그렇지. 알았어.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저기 뭐지? 가게 운영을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가게 운영이라.
앞으로는?
뭐 일단은 홍보 열심히 하고 오시면은 나름 열심히 합니다.
홍보해요? 전혀 안 하는 것 같은데? 전혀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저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어? 아, 오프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확실한, 오프라인으로.
예. 이제 뭐 주위에 카센터라든지 다른 뭐 영업사원이라든지 이제 오프라인으로 영업을 하고 있고
오프라인으로. 지금 시대가 온라인 시대인데 오프라인을 한대.
일단은 주위부터 해야지.
<laughs>
<laughs> 온라인은 아직까지 영향력이 없어서 그닥 뭐 효과는 없고 뭐 오면은 열심히 시공해드리는 깔끔하게 시공해드리는 거라 최선을 다해 시공해드리는 거.
혹시 하버캠프 윈도우 필름을 취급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떤 얘기를 한마디 좀 해줘요.
아, 일단 뭐 새로 아예 다른 썬팅칠을 이제 새로 창업하시는 분이라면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을 거고요. 어차피 필름지를 하나 받는데 금액이 뭐 적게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야, 적은 필름도 졸라 많아. 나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이게 어쨌든
그러니까 딱 영업하러 간대. 필름 초도가 얼마래? 그럼 그 뒤로 내가 대화가 안 돼. <laughs> 아무튼 많더라고.
일단 그거 같은 경우는 할 말이 있는 게 어쨌든 수입의 프리미엄 라인이니까 일반 그냥 보급품 필름하고 비교하면은 비싸죠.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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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저도 이제 뭐 보급품 필름 하나 들고 있고 이거 하버캠프 들고 있는데 보급품 같은 경우에는 마음만 먹으면은 당장이라도 필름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초도 물량이 적죠.
그래서 이제 또 고민하신 분들에게 팩트를 몇 가지 얘기한다면?
아직까지는 유명하진 않은데 시간이 지나면은 확실히 필름 질이랑 이제 성능이 나쁘진 않으니까 인기가 있을 거예요.
제가 분명하게 약속드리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하버캠프 윈도우 코리아 우리나라 대리점이 현재 48개고 지금 앞으로 계획되어 있는 것만 56군데예요. 그리고 우리가 100대리점이 달성이 되면 100대리점에 한해서는 우리가 이제 초반에 국내에서 아직 알려지지 않은 필름인데도 불구하고 감사하게 저희 제품 취급해주는 그런 보답은 분명히 해드릴 거예요. 그게 뭐 상품이 됐던 뭐 현금이 됐던 필름이 됐던 이제 그 상권 보호가 됐던, 어차피 울산광역시야 이제 더 이상 뭐 남구는 이제 TO가 없으니까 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제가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취급해줘서 고맙고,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해드릴 거는 소비자분들도 필름 메이커가 처음엔 되게 좋게 나왔다가 필름이 바뀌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많지.
예.
굉장하지.
수입 필름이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이제 좀 유명해지면은 국산으로 바뀌고, 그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까고 싶어. 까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예, 그런 게 일단은 제일 조심해야 될, 저희 입장에서는 소비자들도 그렇고.
그렇지. 그렇지. 윈도우 필름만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회사니까 이제 그런 기술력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정직하게 유통할 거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그렇죠. 그런 거는 이제 그쪽 사람들이 테스트를 하는 것 자체가
네가 저를 안 지가 몇 년 됐지?
지금 한 7년, 6년 됐죠.
그거밖에 안 됐어?
7, 8년 됐죠.
내가 올해 36인데?
제가 올해 33이니까 24살, 25살, 한 9년, 8년 됐네요.
그치? 이제 8, 9년 동안 도영주 사람이라는 사람을 겪었는데, 일단 뭐 돈 가지고 양아치 짓은 안 할 거니까, 그지? 그런 걱정은 안 하는 거지.
그런 걱정도 안 하고, 제가 전에 농담을 얘기했는데 형이랑 절대 아무것도 같이 안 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같이 했어요.
<laughs> 야, 그거는 막 사적인 거잖아.
아니, 사적이든 공적인 거든 아무것도 형이랑 같이 안 할 거라 그랬는데 이거는 같이 했어요.
아, 안 먹어요. 저 안 먹어요. 아, 그래? 아, 내가 뭐라 할 말이 없네. 야, 근데 그건 네가 잘못한 거지. 정확하게 얘기해라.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뭐 그냥 그거는 이제 성격의 차이였죠.
그치, 그치. 아, 네가 또 나름 또 상처를 많이 받았네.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닌데.
우리가 볼링 내기를 했거든. 또 일대 사건이 하나 있었지.
아이, 그것뿐만이 아니었어요.
뭐?
형의 그 장난질에 농간을 내가 너무 많이 당했어요.
뭐 임마. <laughs> 아무튼 고맙다는 거.
네, 제가 감사합니다.
그래. 화이팅!
화이팅!
하버캠프 화이팅!
하버캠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